에스라 칠 장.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 손이요 아히둡의 육대 손이요 아마랴의 칠대 손이요 아사랴의 팔대 손이요 므라욧의 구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십대 손이요 웃시엘의 십일대 손이요 북기의 십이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여 썼더라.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빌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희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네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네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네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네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밧까지, 기름도 백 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할렐루야. 오늘도 어, 한날의 삶을 말씀 안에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어, 또 환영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 모든 일들 넉넉히 이기고도 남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한날의 삶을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 에스라, 에스라서를 읽고 있죠. 참 에스라서를 묵상하고 또 묵상해 보면 감동이 돼요. 무너지는 역사가 아니고 세워지는 역사에 관한 그런 놀라운 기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에스라서 칠 장, 이 에스라서 칠 장과 이 팔 장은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오게 되는데 일 차 칠십 년 동안 그 오랜 동안 바벨론의 포로기로 있다가 돌아오게 되는 일 차 포로 귀환이 있고 이 차 포로 귀환이 있게 되는데 오늘 그 칠 장, 팔 장은 이 차 포로 귀환 사백오십팔 년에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의 역사적인 상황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놀라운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제 안에 드는 생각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한 사람이 만 명을 먹여 살린다. 어떤 기업가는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 아, 정말로 한 사람의 가치가 놀랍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준비된 한 인물이 한 세대를 바꾸고 그리고 무너졌던 한 민족을 다시 재건하고 세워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고 특별히 한 사람의 준비된 인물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바로 에스라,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이죠. 여러분 어, 보세요. 당시로 보면은 이게 기원전 오 세기니까 그 당시에 무슨 교통수단이 잘 발전이 됐겠어요? 무슨 어, 또 어, 지금처럼 어, 통신시설이 잘 돼 있었겠어요? 이런 어, 인프라가 전혀 구축이 돼 있지 않았던 그런 때에 어, 무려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어, 사 개월 동안 어, 한 천오백 킬로미터를 이동해서 지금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 거예요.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 그 기간에 사 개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 그 사 개월 동안에 있었던 그 많은 일들에 관해서 역사가의 관점에서 어, 충분히 역사적인 사례로 남기기 위하여 그때 그 상황을 기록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에스라서 이 칠 장을 보게 되면 그런 내용들에 대한 기록보다는 한 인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게 바로 에스라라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 인물이 얼마나 대단했으면 그 사 개월 동안 있었던 그 역사적인 기록들을 다 뒤로 하고 에스라라고 하는 한 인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일까? 얼마나 그가 당시에 대단한 인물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또 무너졌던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재건하면서 새로운 희망의 그 미래로 나가는 어, 그런 역사의 어, 선봉에 섰던 인물이 바로 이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에스라라고 하는 이 인물을 기록하면서 오늘 에스라서 칠 장에는 어, 그에 관한 기록들이 반복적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몇 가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육 절 말씀인데요. 이 육 절 말씀, 에스라가 어떤 인물이었는가를 드러내 보여주는 그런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 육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함께 읽어봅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니 그랬어요. 아, 참 에스라가 당시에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정확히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아, 첫째는 에스라는 어떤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참 어, 이것이 귀한 일이죠. 어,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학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그러한 어, 학자가 바로 에스라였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과거에는 안 그랬지만은 어, 현대에 와서 한국 사람들이 어, 학자를 귀히 여기지 않는 어, 그런 사회적 풍토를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한국 사회만큼 어, 학자를 경홀히 여기는 어, 이런 사회는 참 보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미국은 말할 것도 없고 특별히 어, 서구 유럽 사회에 있어서는 아직도 어, 학자를 대단히 귀하게 어, 여기고 어, 존대하죠. 특별히 우리가 아, 인류의 그 문명의 보고라고 불리울 수 있는 나라가 유럽 중에서도 특별히 독일이라고 하는 나라죠. 왜냐하면 독일을 중심으로 사상이 발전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십구 세기 보면 천재들의 세기라고 불리우게 되는데 칸트, 헤겔, 슐라이어마허를 비롯해서 어, 대단한 어, 철인들이 십구 세기 독일을 중심으로 이렇게 어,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아직 이십일 세기는 어, 그들의 사상의 서론 정도를 우리가 연구하고 있고요. 이십일 세기 넘어오면서 오히려 사상은 십구 세기보다 퇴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매스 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사람들이 어, 어떤 주제에 대해서 깊이 있게 사유하고자 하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사유하고자 하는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에 이 철학자들이, 신학자들이, 사상가들이 기록한 그 책들을 우리가 지금 이십일 세기에는 서론 정도를 이해하고 있어요. 아직 본론도 들어가지 못한 이런 어, 안타까운 상황에 자, 자리하고 있는데, 왜 독일이 그렇게 사상이 발달하게 되었을까요? 어, 독일 민족 자체가 학자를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독일에 가서 택시를 타도 내가 독토르, 어, 즉 박사다, 닥터다라고 말을 하면 대우가 다른 거예요. 실제로 종교개혁지를 제가 탐방하면서 어, 그런 사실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보니까 가정에도 어, 집들마다 보니까 어, 박사학위가 있는 학자들은 독토르 아무아무개라고 어, 문패가 다르더라고요. 그 문패 어, 자기가 독토르라고 하는 것을 표현을 이렇게 해서 어, 아, 여기는 학자가 사시는 집이구나 구분을 하게 하고, 또 심지어 보니까 묘비명에도 독토르 아무아무개 여기 숨지다, 닥터가 여기 아, 살다가 아, 세상을 어, 마감하고 이곳에 숨졌다. 그래서 묘비명에도 심지어 그 기록을 어, 남겨서 어, 학자를 이우하고 있는 음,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야, 정말 대단하구나, 어, 이런 느낌을 받았고, 그래서 이렇게 독일을 탐방하면서 어느 대학에 이렇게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대학 캠퍼스에 가보니까 여학생들이 모여서 대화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어, 그 독일의 분위기도 좀 어, 알고 싶고 또 학교에 대해서도 좀 알고 싶어서 어, 다가가서 이렇게 어, 말을 건넸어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저 동양에서 온 키도 작고 그리고 여행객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찾아왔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응 분위기가 아, 좀 떨떠름한 어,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소개를 했어요. 제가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를 연구하고 어, 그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로 어, 피에이치디 학위를 받고 어, 그리고 어, 지금 이곳에 방문한 학자라고 얘기를 했더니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정말이냐고 정말이냐고 내 차례 그걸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정말이라고 그랬더니 아, 갑자기 스승과 제자의 분위기로 바뀌면서 학교에 대한 안내도 잘 해주고 또 제가 묻는 말에도 대답도 잘하고 어, 그래서 제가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얘네들이 아, 이게 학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존대하는 이런 분위기가 아직도 어, 이 독일 사회 안에는 어, 살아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도 이 학자를 귀하게 여긴 거예요. 그래서 이 에스라서 칠 장을 묵상하면서도 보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냥 에스라 이러면 되는데 학자 에스라, 그는 학자였다 라고 하는 것을 계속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의 문화를 보면 랍비 문화죠. Rabbi라고 그러잖아요. 랍비라고 하는 스승, 선생, 어, 이 학자들에 의해서 배움을 받는 그런 소사이어티, 그런 민족, 그 민족이 이스라엘 공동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정신적 지주가 되는 사람들은 학자들이다라고 하는 어, 그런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에스라가 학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중요하게 그들이 다루고 있는 거고, 에스라는 그 학자 중에서도 대단히 훌륭한 완전한 학자였다, 이런 기록을 어, 에스라서 칠 장이 하고 있는 걸 보게 되는데, 자, 아, 당시 그 어, 아닥사스다 왕이 이 학자였던 에스라를 어떻게 대우했는가를 우리가 아, 당시에서 그 기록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요. 보게 되면 어, 오늘 말씀 보게 되니까, 자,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였다. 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러니까 비록 에스라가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학자로서 얼마나 뛰어난 인물이었는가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비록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그를 귀히 여겼고, 에스라가 말하는 것은 아닥사스다 왕이 다 들어줬다는 겁니다. 그만큼 아닥사스다 왕 옆에서 학자로서 그가 조언을 하는 그런 훌륭한 책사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었던 인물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이 에스라가 이러한 지위를 이용해서 자기 자신의 부귀와 영화를 위하여 그것을 사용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런 위치, 그런 어, 지위를 다 내려놓고 무너진 나라를 다시 재건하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회복하는데 자기 한 몸을 바치고 나가는 그런 에스라의 모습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고 또한 도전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그는 단순한 학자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학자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이었다. 그러니까 학자이기만 해도 참 귀한 인물인데, 그런데 동시에 또 영적인 지도자인 제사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어, 보기 드문 그런 인물이었던 거죠. 학자면 학자고 제사장이면 제사장인데, 그런데 둘 다 겸비한 인물이었다. 학자이면서도 동시에 제사장이었다. 그래서 오늘 이 에스라서 칠 장은 그 사실을 계속 반복해서 어, 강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몇 군데 찾아볼까요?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자, 학자요 학사 겸 제사장이다. 자, 에스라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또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십이 절 말씀 보세요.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에스라가 완전한 학자였다는 거예요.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그러니까 자, 에스라를 칭하면서 그는 완전한 학자요 그리고 제사장이었다라고 이렇게 호칭하면서 그를 그렇게 호칭을 하는 거죠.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되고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그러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지금 조서를 내리는데 그 조서의 내용 속에 아닥사스다 왕이 말하는 거예요. 자, 학자이면서 제사장인 에스라가 구하는 것들은 너희가 다 들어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닥사스다 왕도 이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에 대하여 이렇게 존대했다라고 하는 사실이고, 그리고 이 내용을 이스라엘의 역사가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면서 이 칠 장, 이 한 장 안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이 어떤 인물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계속 반복해서 그는 학자이며 동시에 제사장이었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에스라, 이 에스라가 왜 무너진 이스라엘을 재건할 수 있었는지, 어떻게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울 수 있었는지 그 이유를 지금 이 기록을 통해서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 바벨론에 의해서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멸망을 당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차 포로 어, 귀환을 에스라가 하게 된 것이 이것이 사백오십팔 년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이의 간격은 정확히 말하면 백이십팔 년이라고 하는, 이렇게 오랜 동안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은 역사의 무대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린 거죠. 그리고 그 오랜 동안 제국의 나라의 식민 지배를 받고 살아야만 했어요. 무려 백이십팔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이 고국으로 돌아와서 그 무너진 역사를 다시 세우는데 에스라가 혁혁한 공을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돌아오면서 가장 먼저 돌아오는 과정에서 마음에 큰 하나의 결심을 해요. Big decision을 합니다. 내가 고국으로 돌아가면 반드시 이것을 하리라 결심하고 결심을 하면서 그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 결심이 뭐냐? 그 내용이 십 절에 나와요. 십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뭐했다? 결심하였더라. 그러니까 이 에스라가 백이십팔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오면서 마음에 품고 있는 큰 결심은 다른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율법을 더 깊이 연구하여 그 연구한 율법을 백성들에게 반드시 가르치겠다 라고 하는 그런 강한 결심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고 했는데 어, 당시에 완전한 학자요 제사장이었던 에스라는 역사를 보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그 오랜 동안 지킴을 당하고 식민 통치를 받아야만 했는가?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한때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대단히 부강한, 어, 그런 민족을, 어, 이루어 나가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렸다. 젊은이들부터 나이든 어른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점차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면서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경건하지 않은 삶의 자리 가운데 빠져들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들의 삶의 자리는 무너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면, 고국으로 돌아가면 가장 먼저 세워야 하는 거, 그것은 바로 뭐냐면 말씀을 세워야 한다는 거죠. 다시 말씀을 철저하게 가르쳐서 다시는 무너지지 않는 백성, 무너지지 않는 나라, 무너지지 않는 민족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에스라가 귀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해부터 우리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고 예배하지 못하고, 그리고 많은 교회들이 교회 문을 닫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저는 한편으로는 이 가슴 아픈 이 현실 때문에 잠이 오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감사해요. 어떤 경우에는 잘 무너졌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한국 교회가 성장을 했어요. 짧은 기간 동안 폭발적인 성장을 했죠. 세계 선교사의 유례없는 성장을 거두어왔어요. 그러나 성장은 했지만 성숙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돌아보면 성숙한 성직자나 성숙한 신앙인, 성숙한 교회를 만나기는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 잘못 쌓은 것들 다 무너뜨리고, 그리고 처음부터 철저히 말씀 안에서 다시 세워나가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참 좋겠다. 그렇다고 한다면 한국 교회는 영원할 겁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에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그리고 다시 말씀 안으로 우리의 신앙의 그 기초와 터전을 말씀에 우리가 아, 터전을 쌓고 그 말씀의 기반 위에서 우리 신앙이 이렇게 자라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 기반이, 그 기초가 말씀이 아닌 지극히 세속적인 욕망이 거기에 자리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게 쌓은 집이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죠? 이번에 다 무너졌으니 완전히 무너뜨리고, 그리고 새롭게 다시 다시 세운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주님 앞으로 나가는 그런 결단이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직하게 여러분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의 신앙의 그 기초가 무엇에 기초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너무나도 어, 많은 거짓된 복음들이 난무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건강하게 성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갖지 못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왔어요. 그래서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바람 한번 부니까 다 무너져 버리고 마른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죠? 우리가 철저히 말씀에 기초해서 우리 신앙의 그 아름다운 여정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그런 역사가 저는 갈릴리교회 성도들 안에 불릴 듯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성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성숙한 삶을 자랑하는 그런 축복이 우리 갈릴리교회를 통하여 온 한국교회 안에 일어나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붙잡으세요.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갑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이 학자이며 제사장이었던 에스라 같은 인물이 되게 해달라고, 아니 여러분이 그런 인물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통째로 이 시대를 깨우는 그런 에스라 같은 인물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